친정엄마 부양비를 아까워하는 남편의 태도가 충격적입니다. 저는 시어머니를 십 년 모셨습니다. 치매가 와서 대소변도 못 가리실 때 제가 다 했어요. 남편은 일 핑계 대며 손끝 하나 안 댔습니다. 그렇게 시어머니가 제 손에서 돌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친정엄마가 아프십니다. 치료비도 들고 요양도 필요해서 적금 좀 깨서 모시자고 했더니 남편이 말하길
엊그제 병원비 납부했다 하지 않았어? 형님은 뭐 하신대? 왜 당신 혼자 다 하려고 해? 아무리 그래도 집안 돈은 신중하게 써야지.
십 년을 내 손으로 시어머니를 모셨는데 내 엄마한텐 요 한 푼 쓰는 것도 아까운 겁니까? 사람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? 그래서 복수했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십 년 모시면서 넣어뒀던 적금을 싹 다 찾아서 우리 엄마 요양원 제일 좋은 방에 모셨습니다. 남편이요? 지금도 뭐라 뭐라 하는데 이젠 들리지도 않습니다. 나도 딸이고 내 엄마도 누군가의 부모니까요. 효도는 양가 부모님께 공평히 하는 게 맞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